첫 발에 맞어, 첫 발에. 엉덩이 여기.
큰데.
에이, 돌아가, 씨.
아씨.
아니, 이거, 이건 해줘. 이건 해줘. 둘이 해. 이게 틀어지니까 안 되네. 틀어지고 계속 쏘는데도 안 맞네.
여기서, 여기도 또 가시가 있네. 아씨.
됐어요?
가시가 있으면 못 당기는데.
핑계는, 아, 됐다.
잠깐만 나봐봐. 다시 글로 가야지 내가. 자식아.
아, 저거 들으라고, 영봉이.
이거, 이거잖아.
아.
뭐야?
나무 어딨어?
남 없어. 두 개야.
나무 없었어?
어. 제가 그 머리 끌까요?
여기 그냥 걸치면 돼. 이렇게 당겨서. 여기다 홈, 홈에다.
제가 머리 끌게요. 나, 나, 나.
내가 할게, 내가 할게.
아, 내가 머리 끌게. 나. 힘써야지. 나 운동도 못했어요, 지금. 근데 가시네, 이거. 아, 글로 가자고? 스케이트인데?
이게 그 장점이 있어, 영영 진짜. 어? 이게 충격에 틀어지니까 그거 보고 싸도 안 되는 거야. 여기 똥 쌌네.
어?
이게 똥이야, 돼지 똥.
응.
끌어!
아니, 니가 안 끌었어. 나가 안 끌었지.
혼자 끈다며.
아씨, 잠깐만. 촬영하다 보니까 촬영도 안 되네. 여기, 여기 다, 다 한탄 있네, 여기도.
하루 되나?
응.
있어?
응. 또, 또 여기도 쌌네. 여기도 쌌네, 똥. 씨, 새끼 똥 엄청 많이 쌌는데, 여기다가? 어떻게 라칸 챙겨서? 라칸 안 챙겨서 어떻게 해? 그래.
아, 두 손으로 땡기라고, 두 손. 형은. 대가리는 두 손이야. 어.
잠깐만. 촬영할게, 이러. 차 됐다.
응. 하나, 둘, 셋. 실패. 오늘 제일 큰 거 잡았네, 영봉이 형 진짜.
야, 욕하면 안 돼.
아빠 더 세게 땡겨. 아, 아 일부러?
아, 촬영을 하려니까 그런 거지. 그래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이해했어.
아이씨.
으차! 으차!
니가, 니가 좀 비춰봐, 화면이.
알았어, 알았어. 내가 줄게.
화면 꺾으면서 앉아 비춰줘.
으차! 으차!
그렇지, 그렇지.
으차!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으차! 으차!
잠깐만, 하나, 둘, 셋.
으차!
하나, 둘, 셋.
차! 영봉이 형 힘쓴다!
하나, 둘, 셋.
차!
하나, 둘, 셋.
차!
하나, 둘, 셋.
이제 혼자 끌어. 앞으로 보고. 뒤로 돌아, 뒤로 돌아.
알았어.
뒤로 돌고 끄는 게 더 빨리 쉬워.
아, 됐어. 촬영한다니까?
영기 형 살 많이 쪘어.
아까 그냥 놀다가
누가? 아니, 그거 사냥하는 집에서? 개, 개 짖는 집에서?
네, 거기 사냥하는 사람이잖아.
아니야. 또 풀렸네.
그죠?
응. 그러니까.
사장님이랑 저랑 잡은 거보다 뿔이 조그만 것 같은데.
어씨.
<laughs> 좀, 좀.
야, 니가 끌어, 이제. 니가 끌어, 이제. 힘들어.
이거 물 좀 잡고 계시지. 줄 좀 이제. 사장님, 사장님이랑 잡은 거보다 자, 작은 거 아니에요?
니가 끌어, 이제. 화, 화, 저건 비춰줘봐요, 저거 랜턴 좀.
아, 진짜.
아씨.
어, 피 나오는 거 봐.
아.
빨리 받아, 주사기.
그래, 그래, 수고할게.
아.
아니, 아니, 고무 여기서 떨어져 있겠네.
아, 저, 저 많아, 지금.
끊어야지, 끊어야지.
아, 다 피 빼면 돼, 지금.
아우. 둘이서 하니까 금방 되네. 아, 좋네.
아, 또 자기가 다.
야, 진짜 멋있다, 야. 아, 몰랐지. 하나만 있는 줄 알았지.
어, 하나만 있는 형, 이걸로 들어, 빨리. 저 산발 있어, 빨리. 어? 저거 산발이.
어, 알았어.
가지고 많이 하면은 이걸 불.